과수원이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오늘 2회 풀을 해봤어요. 제 점수는요, 첫 번째 플레이에 26점, 두 번째 플레이에 37점을 받았는데, 발전 당연히 발전이죠.
오. 발전한 레이즈니.
근데 최고를 찍으려면 한 55를 넘어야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가능한 점수인가 <laughs> 싶긴 한데, 일단 이 게임 컴포 보여드리기 전에 얘는 보드게임 기계에서 한 PMP 공모전에 나왔던 게임이에요. 9장짜리 나노 게임, 거기서 당당한 1위를 찍었던 게임입니다. 과수원 9장의 solitaire 게임. 실제로 출판된 게임은 카드 9장만 있지는 않고요. 카드를 늘렸어요. 18장. 근데 플레이는 9장만 뽑아가지고 해요. 랜덤성 늘려가지고 리플성을 올린 거죠.
좋네요.
그래서 게임을 좀 보여드리면은 과수원 박스고요. Golden Geek Award도 받은 것 같고요. 실제 component는 rulebook이 한글 rulebook으로 있고, 굉장히 rulebook도 잘 썼어요.
네.
rulebook도 뒤에 예시도 있어가지고 되게 친절하고, 보이시죠?
기록지도 있네.
55점 이상이어야지 과일 왕이다. 저는 겨우 과수원 주인 정도였다.
그 정도면 성공했네.
성공했죠.
<laughs>
네. 주사위 색깔별로 5개씩 상한 과일 토큰 2개가 들어가 있어요. 카드가 이렇게 18장 들어있는데 이 카드의 질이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 플라스틱 같아요. 긁히는 소리 들으면 다르거든요. 재질이 좋은 거고, 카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항상 색깔 3가지가 2칸씩 차지하게 돼 있어요. 게임 규칙 아시나요?
아니요. 아예 모릅니다.
얘 진짜 심플해요. 2장을 핸드에 들고 하나 쓰고 하나 보충, 이런 방식으로 9장을 다 쓸 때까지 하는 거예요.
음.
한마디로 턴이 8번, 한 장 깔아놨으니까. 카드를 기존 카드와 반드시 겹쳐야 되는데 이렇게 같은 나무로 겹치게 돼야 돼요. 기본적으로. 겹치는 순간 과일이 땅, 땅 열립니다. 처음 겹치면은 주사위 눈금 1만큼만 여기 올라가요. 이게 점수예요, 주사위가.
네.
근데 만약에 그 다음에 또 제가 겹친다면은 예를 들어서 요걸 요렇게 덮으면은 얘를 3이 되고 얘는 1, 1이 되겠죠?
11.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까 말했잖아요. 카드에 색깔이 2개씩이에요, 무조건. 그래서 2 곱하기 3 내에 같은 색깔이 3개 있으면 절대 덮을 수가 없어요, 통째로.
음.
그래서 색깔들이 뭉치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음.
같은 곳에 3번, 4번 겹치게 해야지 되는데 그게 꽤 만만치가 않아요. 고작 2장을 가지고 내가 사용하는 건데, 아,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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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게임 중에 딱 2번 나무를 다르게 겹칠 수 있어요. 여기 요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빨간색 겹쳤지만 여기는 다른 나무잖아요.
네. 빨간 거 맞고요.
그럼 거기는 과일이 상해요. 오직 2개의 나무만 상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상한 거는 한 개당 게임 끝나면 마이너스 3점이에요.
어우, 크네.
꽤 커요. 그리고 얘는 덮을 수 없어요, 이제.
똥이네, 똥.
똥이죠. 마지막에 가면은 똥을 한 개에 3점 놓고도 내가 플러스 4점 낼 수 있으면은 하자, 이런 건 나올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안 하는 게 좋죠. 이게 다예요. 이게 끝.
네.
9장으로 8턴 하면 끝나는 거다 보니까 정말 임팩트 있게 게임 중간에 고민을 빡세게 하고 끝나요.
한 턴 한 턴에 굉장히 집중해서 할 수 있겠군요.
거의 한 게임 뭐 5분, 10분? 그러면서도 이게 계속 아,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떻게든 돌리면 되지 않을까 하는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켜가지고 야, 씨, 이거 잘 만들었네. <laughs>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괜히 1 등한 게 아니다.
괜히 1등한 게 아니다.
근데 우리가 솔리테어 게임에 뭐 거창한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 집중도 있는 5 분, 10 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임이 진짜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게임 자체도 적을 뿐만이 아니라 게임 세팅과 플레이도 공간을 많이 안 써요.
주사위도 굴릴 필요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조그만한 그 카페 중에 테이블 되게 작은 데 있거든요. 그런 곳에서 혼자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짧게 5분만 해도. 약간 있어 보이려면은 카페에서 고민에 빠진 척하면서.
아니에요. 있어 보이지 않아요. 아니야, 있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 정말 좋은 작품이에요. 네, 가성비, 부성비 다 좋아요. 너무 좋은 게임이었고, 일단 공격성 같은 거 없고요. 논쟁 없고요. 1인플인데 뭐가 있어요. 전략성 은근히 있습니다. 3점 정도 줄게요. 운도 꽤 있어요. 카드의 순서나 드로우 빨이 좀 있기 때문에 테마도 적당합니다. 과수원 테마 색깔이랑 잘 어울리게 만들어놨고, 구성품은 이 정도면 저는 만족스럽고 훌륭해요. 4점 주고 싶어요. 수다할 건 없고요. 편리성은 저는 이거 5점 줄래요. <laughs> 이건 너무 너무 갖고 다니기 좋아. 규칙 난이도 이건 정말 1입니다. 정말 쉬워요. 젠가급에 가깝다 생각해요. 이 정도면 난이도면. 제 취향 점수는 8점. 8점 주겠습니다. 라마님은 듣기에 어떠셨나요?
이제 생각대로 좋을 것 같아요. 모임 가서 내가 좀 늦게 갔어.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게임하고 있어. 고럴 때 약간 할 만한 그런 게임인 것 같고.
그리고 재밌는 게 이 카드 18장을 9장 9장 나누라고 해요. 섞어가지고. 보통 게임들은 나머지 9장은 게임 박스에 돌려놓으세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안 쓰니까.
네. 네.
이 게임은 따로 빼두시고 한 게임이 끝난 뒤 연달아 할 수 있도록 <laughs> 하게 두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점수 올려보던가, 점수 올려보던가.
근데 진짜 내가 그렇게 했어. 한 판 더를 외치게 하는 게임이라는 점에서 거기서 끝났다, 게임이. 훌륭한 게임이었습니다. 이상이 과수원 1인플 플레이를 해본 제 플레이 소감이었어요.